병원비 연말정산으로 돌려받는 법 알려드립니다. 병원비 냈는데 환급받을 수 있다고요? 몰라서 못 받는 연말정산 의료비 환급 지금 정확하게 알려드립니다. 어떤 병원비가 공제되나요? 의료비 세액공제는 본인뿐 아니라 배우자, 부모님, 자녀, 형제자매의 병원비도 공제 대상입니다. 적용 가능한 항목으로는 병의원 진료비, 약국 약가, 한방병원 한의원, 임플란트 치과 치료비, 건강검진도 이상 소견 시 재검사비까지 포함이 가능합니다. 얼마부터 환급되나요? 의료비 총액이 연소득의 3%를 초과해야 공제 대상입니다. 예를 들어 연소득 4천만 원에 의료비 120만 원 이상 지출해야 공제가 됩니다. 공제율은 15% 세액 공제입니다. 예를 들어 300만 원 지출 중 180만 원이 초과분이라면 180만 원의 15%인 27만 원이 세액 공제됩니다. 3. 환급받는 방법은? 연말정산 간소화 서비스 접속, 의료비 내역 조회, 자동으로 연말정산 서류에 포함됩니다. 주의할 점은 현금 영수증 발급이 필수이며 카드 결제 시에도 자동 반영됩니다. 실손보험 받은 경우엔 실손보험으로 실제 부담한 금액만 공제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병원비 100만원 중 보험으로 60만원 받았다면 40만원만 공제 대상이 됩니다. 환급이 안 되는 항목은 미용 목적의 시술, 보톡스 치아 미백, 실비보험 전액 보장받은 항목은 환급되지 않습니다. 요약하면 본인과 가족 의료비도 가능하며 총 의료비가 연소득의 3% 초과 시 15% 세액공제 가능합니다. 실손보험 수령액은 제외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궁금한 건강 주제 댓글로 남겨주세요.